곡선 y는 마이너스 로그의 마이너스 x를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는 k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을 했을 때 그 곡선을 y는 fx라고 한대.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거를 x축으로 4만큼 그리고 y축으로는 또다시 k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하면 이게 y는 fx가 된다는 거 맞지? 여기까지 끊어가지고 한번 fx식을 완성을 해볼게. 첫 번째로 주어진 곡선이 y는 마이너스 로그 2에 마이너스 x 이렇게 있는 건데 이거를 x축의 방향으로는 4만큼, 손이 떨리지? x축의 방향으로 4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는 k 플러스 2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를 y는 fx라고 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아는 대로 y 대신에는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대입하고 x 대신 x 마이너스 4를 대입해주면은 y 마이너스 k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로그 2에 그리고 마이너스 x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되는 거 맞지? 여기 정리해주면은 y는 마이너스 로그 2에 마이너스 x 플러스 4 플러스 k 플러스 2 이렇게 되는 거고, 우리가 이렇게 만들어진 요 식을 뭐라 부르냐면은 f의 x라고 부르겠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를 보니까 y는 3에 2-x 곡선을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k만큼 그리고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1만큼 평행이동을 하면은 그걸 gx라고 부른대. 그러니까 지금 남은 부분이 이 부분을 지금 처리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평행이동 한 대로 식을 대입해주면 되는 거니까 x 대신에는 x 플러스 k를 대입하고 y 대신에는 y 플러스 1을 대입하면 y 플러스 1은 3의 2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가 되는 거고, 얘는 y는 3의 좀 바꿔 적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지. 이렇게 쓴 식을 우리가 뭐라 부르시냐면은 g의 x라고 부르는 거야. 근데 이제 마지막을 보니까 fx는 4사분면을 지나지 않고 그 다음에 gx는 3, 4분면을 지나지 않도록 하래. 얘는 4사분면을 지나지 말고 얘는 3, 4분면을 지나지 말아달라는 거야. 이런 문제는 아까 그 앞에서도 한번 풀어봤었는데 우리가 맨 앞에 풀었던 문제가 이거 있지, 이거. 얘랑 좀 약간 비슷한 거야. 그래서 이 문제 보고 이제 5번도 한번 살짝 복습을 해보는 기회를 가졌으면 좋겠고, 다시 <laughs> 뒤로 넘어가서 다시 보자. 그래서 fx는 4사분면 지나면 안 되는 거잖아. 그러면 아까 풀었던 그 문제랑 마찬가지로 이 그림을 좀 그려봐야 돼. 그림을 그려봐야 되니까 좀 보자. 이거 좀 작게 만들어 볼게. 이제 fx부터 좀 분석을 시작해 볼 건데, fx는 첫 번째로 정의역은 어떻게 될까?
정의역을 찾을 때는 다른 걸 보는 게 아니라 무조건 요 진수 부분을 보는 거야. 이 진수 부분이 0보다 큰 부분, 그러니까 0보다 커야 되는 게 진수 조건이니까 그게 정의역이 되는 거지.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0보다 크다를 풀어주시면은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4보다 크다가 되는 거고 x는 4보다 작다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럼 정의역이 x가 4보다 크다니까 점근선은 당연히 x가 4보다 크라고 점근선 세우는 거라 그랬잖아. 그치? 아니, 그러니까 x가 4보다 작으라고지. 그치? X가 4보다 작으라고. 그래서 x는 4가 되지 말라고 x는 4에다 딱 벽을 세우는 거고 그걸 점근선이라 부르는 거지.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개형을 좀 볼게. 개형이 뭐 로그함수니까 뭐 이렇게 갈 건지 이렇게 갈 건지 뭐 되게 경우의 수가 많을 거 아니야. 그래서 어떤 경우인지 파악을 좀 해보자는 거야. 이 함수를 보니까 얘는 y는 마이너스 로그 2에 마이너스 x에서 출발하지 않았겠어? 그치? 그러니까 요거에서 출발해서 이거로 가려면은 나름의 어떤 평행이동만 거쳐주면 되는 거잖아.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도 지금 얘를 어떻게 만들었냐면은 얘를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만든 거였지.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쓴 fx라는 함수는 y는 마이너스 로그 2의 마이너스 x를 평행이동해서 해서 만든 거였잖아. 그러니까 이거의 개형 결국에 이거. 그러니까 요거랑 똑같을 수밖에 없다는 거겠지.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요거의 개형을 찾아주면 돼. 근데 이 개형은 또다시 한번 y는 로그 2의 x를 대칭 이동해서 만든 거 아니겠어? 지금 이거에서 이걸로 옮기려면은 x 대신에는 마이너스 x에 대입해야 되고 그 다음에 y 대신에는 마이너스 y를 대입해야 되겠지. X 대신에 마이너스 x 넣는 거고 그다음에 y 대신에는 마이너스 y 넣는 거니까 이거는 무슨 점 대칭이겠어? 원점 대칭이겠지. 그래서 요 함수는 이거를 원점 대칭을 해서 만든 거니까 이 함수의 개형은 어떻게 그려져? Y는 로그 2x이기 때문에 지금 y는 로그 a의 x 부분 중에 요 a가 지금 1보다 큰 거 맞지? 그러니까 무슨 가겠어 당연히? 무슨 가? 대답했어야 돼? 증가하는 거지. 증가하는 거야. 이렇게 그려지는 거고 이거를 원점 대칭을 해서 그러니까 y는 로그 x의 개형이 이거의 개형이 이게 되는 건데 이 개형을 원점 대칭 해주면은 y는 마이너스 로그 2에 마이너스 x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 개형을 좀 생각을 해보면은 봐봐. 원래 개형이 이거였어. 근데 지금 우리가 표시한 게 지금 이게 y는 로그 2x 이걸 그린 거잖아. 근데 이거를 원점 대칭하면 얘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원점 대칭하면 어떻게 되나 생각해 보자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눈으로 좀 보여야 되는데 뭐 이런 점은 원점에 대칭해서 여기로 올라가는 거고, 그다음 여기 있던 점은 원점 대칭해서 여기로 내려오는 거지. 그러니까 최종적인 개형은 지금 남아있는 얘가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은 이거의 개형 이거기 때문에 그럼 뭐 다 찾은 거지. 최종적으로 이거의 개형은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우리가 찾고자 했던 최종 목적의 목표는 얘였잖아. 근데 얘는 이거를 평행이동해서 만든 거야. 그러니까 요거의 개형이랑 이거의 개형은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근데 이거의 개형이 이거니까 이거의 개형 역시도 이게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온라인이어서 이해를 됐는지 안 됐는지 잘 모르겠 계속 설명하는데, 그래서 이거의 개형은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 된다는 거겠지. 알겠지? 같은 방식으로 여기 붙어있는 요 지수함수도 점근선하고 개형을 찾아볼게. 그러면은 얘는 먼저 점근선을 볼게. 앞에서 계속 얘기했는데 지수함수의 점근선은 무조건 요 지수가 있는 부분 뒤에 들어있는 여기 x친 상수 부분과 관련이 있는 거지. 그래서 이거의 점근선은 y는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개형을 생각해볼게. 봐봐. y는 3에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 플러스 2 마이너스 1이라는 함수는 아까 앞에서 얘기했듯이 이거를 이렇게 평행이동해서 얘가 만들어진 거였잖아. 그치? 그래서 얘는 y는 3에 2 마이너스 x랑 개형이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요거를 평행이동해서 이거를 만든 거라고 이미 문제에서 얘기를 해놨기 때문에 이거의 개형하고 이거의 개형은 똑같을 수밖에 없는 거지. 그래서 이제 이 개형을 찾으면 되는데 얘는 다시 한번 y는 3의 마이너스 x를 평행이동해서 만든 거 아니겠어? 봐봐. 이거에서 이걸로 넘어가려면은 x 대신에 뭘 대입하면 될까? 이거 지금 2 마이너스 x 순서만 바꿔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라고 적어볼게. 그러니까 요 함수에서 요 함수로 넘어가려면은 x 대신에 뭘 대입해야 되겠어? x 마이너스 2를 대입해야 되겠지. 그러니까 요 함수는 이 함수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만든 함수라는 거야. 근데 얘는 다시 한번 3의 마이너스 1승에 x승이랑 똑같지. 그래서 얘는 3분의 1의 x승이랑 똑같은 거 아닌가? 그치, 맞지? 그렇기 때문에 요 함수는 y는 ax 형태인데 지금 a 부분, 이 부분이 1보다 작기 때문에 이 함수의 개형은 이렇게 감소하는 모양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근데 다시 한번 요 함수는 이 함수를 x축으로 이만큼 평행이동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이 함수 역시도 개형이 이렇게 되는 거고, 다시 한번 요 함수는 또다시 얘를 평행이동해서 만든 거라고 이미 문제에서 얘기를 실컷 해놨잖아. 그러니까 최종 보스였던 요 함수의 개형 역시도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는 거지. 이게 온라인이니까 반복해서 잘 들어봐. 그래서 이제 개형을 둘 다 찾은 거야. 이 함수는 개형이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 이렇게 되는 거고, 이 함수는 개형이 이렇게 가는 모양, 이렇게 된다고 다 찾게 된 거지. 그러면은 이 두 개의 함수를 그려놓고 어떻게 될지만 생각을 해보면 돼. 요 함수에 대해서는 이 남은 부분 여기다가 좀 알뜰하게 그림을 좀 그려볼게.
먼저 x축과 y축을 좀 표현해 줄게. 파란색으로 이렇게 x축하고 y축하고 x축이 있는 거야. 이게 y축이고 이게 x축이 되는 거지. 그리고 점근선을 잘 찾았잖아. 점근선은 여기 x는 4가 된다 표현을 했으니까 x는 4는 당연히 세로선이기 때문에 x는 4 이렇게 그려줄 거고, 그 다음에 개형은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 이렇게 가는 모양이라고 찾아놨었지. 그래서 그거에 맞게 그림을 그릴 건데 중요한 조건이 한 게 있었잖아. Fx는 절대로 4, 4분면을 지나면 안 된대. 4, 4분면 어디야? 여기지. 그렇기 때문에 이 함수는 개형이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인데 이렇게 그려지면은 4, 4분면을 지나지. 그래서 안 되는 거야. 무조건 이것보다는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그러니까 개형이 여러 가지가 가능한 거잖아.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라고만 찾았는데 이렇게 내려가는 모양이면서도 4, 4분면 절대 지나면 안 되는 거 맞지? 그렇기 때문에 얘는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그치? 이것보다 조금 더 위로 올라가서 이렇게 그려줘도 똑같이 4, 4분면 지나지. 그러면은 얘는 되겠어, 안 되겠어? 되지. 왜냐면은 원점은 4분면에 포함이 안 되는 거니까 지금 내가 표시한 얘는 가능한 거야. 그리고 이제 한 번 더 이렇게 그려지면 이건 될까 안 될까? 당연히 되지. 4, 4분면을 안 지나잖아. 그래서 이 조건이 뭐가 되는 거냐면은 이 F 함수에다가 0을 집어넣었을 때 걔가 0보다 작아야 될까 커야 될까? 0보다 이렇게 작은 쪽에 있어야 될까? 0보다 큰 쪽에 있어야 될까? 당연히 큰 쪽에 있어야 되는 거지. 이 조건만 만족을 시키면은 우리가 지금 그린 fx 함수는 4, 3분면을 지나지 않고 안전하게 잘 갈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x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그 y좌표가 무조건 0보다는 커야지 4, 4분면을 지나지 않는다고 조건을 찾아줄 수가 있는 거지. 그리고 이제 얘도 해볼게. 아래 요 지수함수도 한번 해볼게. 이 함수는 이게 또 우리가 다 찾아놨잖아. 개형하고 점근선을. 그래서 그걸 바탕으로 그림만 잘 그려주면 되는 거야. X축이 이렇게 있고 Y축이 이렇게 있어. 이게 X축이고 이게 Y축이야. 개형을 잡아주면은 개형은 찾아놨지. 개형이 어떻게 그려지냐면은 이렇게 감소한 형태로 그려지는 거잖아. 근데 그러면서도 점근선이 y는 마이너스 1이래. 그러니까 y는 마이너스 1 점근선이 가로선 모양으로 이렇게 존재하는 거야. 이게 y는 마이너스 1 그림이 되는 거지. 그리고 개형이 감소하는 개형이니까 여러 번 그려볼 건, 그러니까 여러 개를 그려보고 어떻게 그려야 3, 4분면을 지나지 않는지 체크하면 되는데 여기를 지나면 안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그러면 그림이 만약에 이렇게 그려지면 당연히 안 되겠지. 그리고 다른 색깔로 좀 표시를 해보면은 이렇게 그려지는 건 당연히 안 되지. 왜냐면 지금 지나지 말라고 하는데 지나잖아. 근데 만약에 이렇게 지난다 생각해봐. 그래도 여전히 지나지. 근데 이것부터는 될까 안 될까? 내가 지금 표시한 이것부터는 이제 가능한 거지. 이것부터 가능한 거고 이것보다 조금 더 올라간다고 치더라도 마찬가지로 3, 4분면을 지나진 않지. 그래서 이때는 어떤 조건이 성립하는 거냐면은 어떻게 생각을 해줘야 되는 거냐면은 x에다가 0을 넣었을 때 그게 그 값이, 그러니까 x에 0을 넣었을 때의 y좌표가 0보다 작아야 될까 아니면 커야 될까? 당연히 커야 되겠지. 그래서 이제 딱 찾게 된 거야. 결론적으로 지금 우리가 찾은 게 gx 함수였잖아. 여기 적어놨지? Gx라고. 근데 g에다가 0을 대입했을 때 걔는 무조건 또다시 0보다는 커야 된다는 거겠지. 그렇게 해야지 지나지 말라고 한 여기 4분면 지나지 않고 그림이 잘 그려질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지금 내가 지금 뭐 실수했는데 여기서도 방금 봐봐. F에 0을 넣었을 때 0보다 아예 큰 쪽에 있으면은 4사분면을 지나지 않고 잘 갈 수 있는 거지. 근데 아예 fx가 딱 0이었다고 생각해봐. Fx 딱 0이야. 그럼 0,0을 지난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지는 거잖아. 근데 이렇게 그려줘도 마찬가지로 4사분면 절대 안 지나지. 그래서 f0이 0보다 커야 되는 거 커야 되기도 하고 크거나 같아도 되는 거야. 알겠지? 같아도 되는 거야. 그리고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3, 4분면만 지나질 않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g에다 0을 넣었을 때 그게 정확하게 요 점을 이렇게 지나가도 되는 거지. 그치? 이렇게 지나간다고 3, 4분면을 지나가는 건 아니잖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다시 빼먹었는데 g의 0이 0보다 크거나 같기만 하면 되는 거지. 왜냐면 얘도 가능했잖아. 이렇게 g의 0이 딱 0이어도 가능한 거잖아. 3, 4분면 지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찾은 요 두 개를 가지고 이제 답만 내주면 되는 거야. F0이 0보다 크거나 같다 그랬어. 그래서 요 조건 가지고 계산을 좀 해주면은 f에다가 0 넣은 다음에 계산만 잘하면 되는 거지. Fx식을 우리가 여기다 찾아놨었지? 여기다 찾아놨으니까 여기다가 x는 0만 대입해주면 되는 거야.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로그 2에 x에다 0 넣는 거야. 그러면 4 더하기 k 더하기 2가 되는 거고 얘가 0보다 어때야 된대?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랬지. 요거를 풀면은 k 값이 나오겠지. 여기 보면은 이 부분을 계산해 보면은 로그 2에 4니까 우선 마이너스 2지. 아, 로그 2에 4니까 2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붙어 있으니까 마이너스 2 더하기 k 더하기 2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 거고, 이렇게 지워지면 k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첫 번째 조건이 나오게 되는 거야. 그 아래 내려가서 g의 0은 또 마찬가지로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잖아. G에다가 0 넣어주면은 3에 마이너스 0 마이너스 k 더하기 2 이게 마이너스 1. 그러니까 지금 요 식에다가 0 넣은 거야. 알겠지? 지금 얘를 gx가 찾은 거잖아. 그치? 0 넣었어. 그래서 계산이 이렇게 된 거고 얘가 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또 마찬가지로 풀어주면 되는데 우선 보면은 지수 부분을 좀 정리해주면은 3에 마이너스 0 더하기 2니까 2고 그 다음에 뒤에 마이너스 k니까 3의 2 마이너스 k승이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근데 얘는 그럼 다시 지수 부등식이 되는 거잖아. 이거를 풀 때는 밑을 맞추는 거야. 3에 2 마이너스 k승이 1, 그러니까 3에 0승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2 마이너스 k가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기 때문에 정리해 주면은 k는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이해됐어? 그래서 우리가 지금 두 개를 잘 찾은 거야. k는 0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그 다음에 k는 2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는 거지. 그리고 두 개를 연립해 주면은 k의 범위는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는 거잖아. 지금 이거랑 이거 연립한 거야. 이거랑 이거 두 개 연립하면 이렇게 나오는 거 맞지? 그렇기 때문에 k의 범위가 0부터 2까지이기 때문에 가능한 k는 0, 1, 2가 되고 그 세 개를 문제에서 더해달라 그랬으니까 답은 3이 된다고 끝내면 되는 거야. 답은 3이 되는 거야.